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법칙과 규율이 존재합니다. 그 법칙들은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을 명확히 해주지만 때로는 우리가 지키지 못했을 때 죄책감이나 좌절감만 남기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자 필립 멜랑크톤이 말한 라틴어 격언 Lex peccatum ostendit evangelium gratiam은 이 점을 분명히 합니다. 율법은 죄를 드러내고 복음은 은혜를 드러낸다는 이 말은 법칙이 우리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반면 사랑과 은혜는 우리를 진정으로 변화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랑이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한 의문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이 고민해온 주제였습니다. 사랑은 때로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때로는 매섭고 차갑게 다가옵니다. 이런 복합적인 모습에도 불구하고 사랑은 우리의 삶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우리의 감정을 넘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사랑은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잘못했거나 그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을 때 우리는 부끄러움과 함께 그 상황을 피하고 싶어지곤 합니다. 이런 순간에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변화 없이 사랑을 주고 지지해주는 이들의 존재를 떠올리며 위안을 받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변화하고 싶다는 마음을 일으킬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들려온 따뜻한 말 한마디는 마치 잊고 있던 용기를 되찾아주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곤 합니다. 그런 순간들이 모여 우리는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런 경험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변함없는 사랑이나 지지를 경험해 본 적이 없거나 그 빈자리를 뼈저리게 느끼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사랑의 힘이라는 것이 마치 추상적인 개념처럼 느껴지거나 실감나지 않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스스로가 고립되어 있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변화를 위한 동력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상황인 것이지요. 그러나 변화를 이끄는 계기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변화는 종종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예기치 않게 일어납니다. 특별한 사건이나 누군가의 조언이 아닌 평범한 순간들이 오히려 변화를 일으킬 때가 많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변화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마음이 열리고 내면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단순한 일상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소한 순간이 내면에 깊이 스며들어 저를 감싸주었고 그로 인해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갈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변화란 어쩌면 이렇게 일상 속 작은 깨달음에서 비롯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라틴어 단어 에반겔리움은 복음으로 번역되는 말로 이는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좋은 소식은 외부에서 갑작스럽게 다가올 수도 있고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서 천천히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이 좋은 소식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길로 나아갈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우리의 삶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실천 과제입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작은 순간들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변화를 위한 동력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으로 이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해보세요.